안녕하세요. 충주 주덕부동산입니다. 오늘의 물건 소개를 시작합니다.
안녕하세요. 주덕부동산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요, 시골 마을 안에 있는 주택입니다. 어, 매매 가격은 일억 이천이고요. 토지 평수 면적은 이백십 평 되겠습니다. 오늘 지금 제가 나오고 나서 비가 와서 지금 날이 조금 흐려요. 그래서 그 상태 감안해서 봐주시고요. 어, 해당 주택은 여기 앞에 보이시는 바로 이 주택이고, 집 앞으로 이렇게 넓은 밭이 있습니다. 한번 살펴볼게요. 여기가 이제 텃밭인데요. 지금 여기 고추 심어 놨어요. 그리고 여기 앞에는 넓은 텃밭이 이렇게 있고, 그리고 주택 옆으로 보시면 주차할 수 있는 공간까지 잘 되어 있습니다. 어, 시골에 이런 물건이 많이 나오지 않거든요. 그래서 음, 좋은 가격으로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어, 대지 평수 이백십 평이고요. 주택 앞쪽으로 이제 넓은 텃밭과 그 다음에 옆으로 주차시설 잘 되어 있습니다. 저기 보시면 지금 깨 터시려고 이렇게 파란 색깔 보이시죠? 그렇게 해놨는데, 이제 앞에서 농작물 키우시고 그 다음에 저쪽에서 작업하시기도 좋고요. 제가 이쪽으로 한번 걸어가면서 살펴볼게요. 음. 여기가 이제 앞쪽으로 이렇게 큰 나무도 있고요. 그 다음에 경계는 지금 보시면 이렇게 농사 짓는 쪽 따라서 이렇게 그물망으로 이렇게 경계를 해 놓으셨어요. 나중에 오시는 분은 펜스를, 하얀색 펜스로 이렇게 경계 딱 나눠놓으면 더 보기 좋더라고요. 그런 식으로 작업해 놓으시면 더욱 주택이 좋아 보일 것 같습니다. 어, 여기는 이제 텃밭이고요. 제가 저쪽으로 이동해서 또 한번 보여드릴게요. 어, 이제 여기서는 주차장 쪽에서 바라본 모습을 보여드릴 건데요. 아까는 제가 요 끝에, 지금 이제 보시면 요 끝에 텃밭 끝에서 서서 요쪽을 바라봤다면, 이제 그 반대편 여기서부터 지금 내 땅이거든요. 그래서 요렇게 지금 보시면 저기 텃밭을 바라보는 모양은 요렇게 돼 있습니다. 큰 인상적인 나무가 있고요. 앞쪽으로는 텃밭, 그리고 주택과 주차장 이렇게 있어요. 주차장으로 이렇게 들어가면, 어, 나중에 제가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펜스를 치시면 조금 더 좋지 않을까 싶은데, 주차장 이쪽으로 이렇게 들어오면 이제 주택을 들어가는 문이 나오고요. 제가 현관 쪽으로 한번 걸어가 볼게요. 오늘 날이 굉장히 흐려요. 지금 비 오는 날 제가 <laughs> 찍고 있어서 날이 좀 환할 때 찍었으면 훨씬 더 좋았을 텐데 그게 조금 아쉽습니다. 음, 여기 주택이고 앞쪽으로 이렇게 가볼게요. 앞쪽으로 가보면 지금 여기 보이시나요? 평상 이렇게 해 놓으셨거든요. 지금 이쪽으로 이렇게 보면은 시계도 이렇게 걸려 있고 앞쪽으로 옆으로 이렇게 한 번씩 보겠습니다. 옆으로는 바깥에서 혹시 이렇게 계획하시는 거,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시골에 이런 개수대 앞에다 놓고 쓰시는 경우 많거든요. 이렇게 뭐 고기를 삶아서 <laughs> 드신다든가 이럴 때 사용하실 수 있게 밖으로 수도구를 하나 빼놨고요. 이렇게 보시면 여기는 이제 평상처럼 쓰실 수 있는 공간이에요. 그래서 이쪽에 이제 여름이나 날씨 좋을 때 가을철에는 여기서 뭐 고기도 구워 드시고 여유를 느끼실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이렇게 있습니다. 음, 여기는 이제 정자 여기 하시는데 평상에서 바라본 텃밭의 모습이고요. 그 다음에 한번 쭉 둘러보면 이렇게 차가 있고, 그 다음에 창고도 이렇게 맺어 있고요. 그 다음에 여기가 주택입니다. 주택 내부로 들어가서 한번 살펴볼게요. 어, 내부로 들어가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음, 요거는 옛날 시골집을 리모델링 한 주택이기 때문에 평수가 그렇게 넓지는 않지만, 그 다음에 그래도 깨끗하고 아주 정갈하게 정리를 잘 해놓으셨어요. 음, 일단 제가 지금 현관으로 들어왔는데 옆쪽으로는 신발장이 이렇게 있습니다. 그리고 바닥, 여기는 타일을 좀 오시는 분이 하시면 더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해보네요. 음, 주택 평수는 시골집이기 때문에 그렇게 넓지는 않아요. 평수는 한 십육 평 보시면 될 것 같은데, 방 하나, 거실, 그 다음에 부엌이 따로 돼 있고 화장실이 외부 화장실까지 해서 두 개입니다. 그리고, 어, 주택을 삥 둘러싸고, 어, 창고, 다용도실로 쓸 수 있는 게 넓게 한 육, 칠 평 정도 되는 공간이 있습니다. 제가 일단 항상 하듯이 손가락으로 구, 제가 거실 중앙에 서서 한번 살펴볼게요. 음. 자, 이렇게 들어와서 제가 하나하나 보면 여기가 제가 방금 들어온 현관이고요. 요쪽 문이 바로 부엌입니다. 그 부엌에서 밖으로 외부로 통하는 문이 하나 있고요. 이렇게 또 돌아보면 여기가 화장실이고요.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거실 되겠죠. 거실 보시는 데가 거실이고, 그 다음에 바로 이쪽이 안방입니다. 방은 여기 하나거든요. 그래서 그거 감안해서 봐주시고요. 일단 안쪽으로 들어가 볼게요. 어, 일단 내부는 보시면 알겠지만 수리는, 내부 수리는 다 됐어요. 등도 엘이디 등으로 바꿔 놓으셨고, 그 다음에 문이나 이런 것도 내부에 들어오면 시골집이라는 생각 안 들게 수리를 싹 잘 해 놓으신 집입니다. 안방으로 들어가 볼게요. 여기 안방인데요. 어, 지금 안방에 퀸사이즈 침대 이렇게 큰 거 하나 놓으시고, 앞쪽으로는 협탁이랑 서랍장이 이렇게 들어가고요. 그 다음에 안방에서 보면 이렇게 문이 하나 있거든요. 이 문은 뭐냐면 화장실은 아니고 드레스룸이에요. 제가 가서 한번 열어볼게요.
그래서 보시면 이렇게 드레스룸 쓸 수 있는 장을 이렇게 짜 놓으셨어요. 그래서 이불도 보관하고 옷도 보관하고 할 수 있는 공간이 이렇게 있습니다. 그래서 안방 안에 드레스룸 공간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장을 따로 가져오시지 않아도 여기를 이용하실 수 있게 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여기가 안방 한번 쭉 살펴보시고요. 침대 놓고 공간이 이제 성인 보폭으로 한 폭이, 여기 폭이 한 세 발자국 정도 이동할 수 있는 공간이 나와요. 그래서 여기가 이제 안방 보실 수 있는 공간이고, 제가 이제 거실로 다시 나가서, 음, 거실은 딱 눈에 보이시는 정도 생각하시면 되거든요. 여기 소파 놓으시고 이렇게 앞쪽으로 이제 티비 놓으시고, 음, 여기는 만약에 손님이 오시면 방이 하나니까 여기 이런 거를 해 놓으셨어요. 이렇게 자바라로 해서 공간 분리를 할 수 있습니다. 그러면 이제 손님 오실 때는 안쪽에서 이제 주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 다음에로 현관 맞은편으로 보면 화장실이 보이는데 화장실 넓게 잘 돼 있어요. 세탁실이 따로 없고 안쪽으로 이제 세탁기 들어와 있고 저쪽으로 샤워 공간하고 넓게 이렇게 화장실이 잘 깨끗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. 화장실도 수리하실 거 없이 깨끗한 상태니까요. 그거 이렇게 생각해 주시고요. 음, 이제 부엌으로 가볼게요. 부엌 공간이 문을 이렇게 해서 거실에서 안 보이게 따로 되어 있어요. 그래서 거실이 막 넓은 거는 아니, 부엌이 막 넓은 거는 아니지만 그래도 사용하시기에 무리 없을 정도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부엌이 이렇게 되어 있고 보시면 앞쪽으로는 식탁, 그 다음에 요 문 뒤쪽으로도 냉장고 크게 두실 수 있는 공간이 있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부엌 공간이 독립적으로 따로 되어 있고, 또 좋은 거는 여기 나가 볼게요. 외부로 통하는 문이 이렇게 있어요. 그래서 이쪽 앞쪽으로 수도가하고 연결이 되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보실 수가 있다라는 거. 그리고 외부로 화장실이 하나 있는데 지금 제가 열쇠를 갖고 있지 않아서 못 보여드릴 것 같아요. 그래서 여기 주택은 방 하나, 그 안방 안에 드레스룸 하나 있고요. 그 다음에 거실, 그 다음에 부엌이 따로 돼 있고 화장실이 외부에 하나, 내부에 하나 이렇게 두 개 있다라는 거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, 시골집을 음, 벽돌 도적조의 시골집을 싹 수리를 하신 집이거든요. 그래서 여기다 만약에 수리를 더 하신다 하면은 제가 보기에는 여기 현관에 타일하고 창틀이 하이샤시로 안 바뀐 데가 있어요. 그래서 그 하이샤시 정도로 바꿔주시면 어, 뭐 주택에 따로 손볼 거 없이 새 주택처럼 사용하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. 지금 현재는 우풍 없이 굉장히 따뜻합니다. 시골집이 이제 간혹 추운 곳이 있는데 여기 굉장히 따뜻하고, 음, 대지 평수는 이백십 평 정도 보시면 되고요. 그 궁금하시거나 관심 있으신 분은 연락 주세요. 감사합니다.
지금까지 충주주덕부동산의 물건 소개였습니다. 궁금하신 점은 언제든 문의 주시고요. 동영상 하단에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꾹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